안녕하세요아미입니다. 여러분들 미쳤어요. 새벽에 라면 먹방을 해보겠습니다. 일어나니까 지금 새벽 세 시 오십 분이에요. 새벽 네 시가 다 됐는데, 아, 생각보다 많이 자가지고 뭘 먹어야지 생각하다가 아, 새벽하면 라면이지 떠올라가지고 라면으로 먹겠습니다. 라면은 그 순두부 틈새라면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. 그럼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하채! 일단 순두부 틈새라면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라면은 총 여덟 봉지 넣었고요. 계란은 다섯 개 넣었고 순두부 두 개 넣었습니다. 김치는 열무김치 옆에 있고요. 음료는 매우니까 두유로 마시겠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일단 뜨거우니까 밑접시. 지금은 딱 꼬들꼬들한 라면이에요. 꼬들라면.
계란 계란.
반숙 반숙. 아니 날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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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쑥.
뜬금없는 라스트!
네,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순두부 열라면이 아닌 순두부 틈새라면으로 먹어보았습니다. 일단 맵고 짤까봐 스프를 여섯 개만 넣었더니 좀 많이 닝닝하더라고요. 물을 많이 넣었나? 생각보다 닝닝해. 아, 순두부 때문인가? 어쨌거나 스프는 정량을 넣는 게 맛있습니다. 순두부 틈새라면보다 순두부 열라면이 순두부찌개랑 조금 더 가깝다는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틈새라면보다 확실히 열라면으로 끓여 먹는 게 더 낫겠다 싶더랍니다. <laughs> 그리고 열무김치랑 같이 먹어도 너무 맛있었고요. 마지막에 에그타르트는 신의 한 수였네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다들 좋은 밤, 고운 밤 되세요. 뿅!
It's delicious.